지금 보시는 이 문서는 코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매트릭스 포트에서 영상을 정리하는 기준 삼십 분 전에 자사의 X를 통해 공개한 데이터입니다. 이걸 보기 쉽게 한국어로 바꾸면 이렇게 되는데요. 중요한 문구 몇 개만 읽어보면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비트코인 채굴 업체들은 반감기 전을 제외하고 낮은 비트코인 재고를 유지해 왔었습니다. 다시 말해 채굴 업체들은 대부분 채굴 후 비트코인을 바로바로 매도하곤 했었는데 최근에 비트코인 채굴 업체들은 예전과는 달리 비트코인 채굴 후 비트코인을 팔지 않고 갖고 있기 시작했다는 내용입니다. 여기에 첨부되어 있는 차트를 보시면 막대 그래프로 보이는 파란색은 비트코인 채굴자들이 보유한 비트코인 수량이고 하얀색 실선은 비트코인 가격을 나타내는데요. 차트를 보시면 비트코인 채굴업자들이 갈수록 비트코인을 모으기 시작한다는 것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비트코인 채굴업자들은 지금 즈음에 비트코인 가격이 앞으로 내릴 확률보다 오를 확률이 훨씬 더 높기 때문에 당장의 채굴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 비트코인을 팔지 않고 버티고 버텨서 더 높은 가격으로 비트코인을 매도하려 한다는 것이죠. 제가 이런 류의 기사를 정리 드릴 때마다 언제나 강조드리지만 이렇게 비트코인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업체들은 비트코인의 가격 예측을 틀리게 해버리면 손해를 보는 것 이상의 기업 자체가 문을 닫아버릴 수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온갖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비트코인 가격을 예측할 수밖에 없는데, 이들은 앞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지금까지의 패턴을 무너뜨릴 만큼 꽤나 큰 상승을 할 것으로 확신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난주에 발표한 미국의 고용지표가 생각보다 좋게 나와서 미국의 다음 기준 금리가 동결될지도 모른다는 것 때문에 최근에 투자 시장이 조정을 보이고 있지만 다음 주부터 시작될 트럼프 정부는 암호화폐 자문위원회에 스물네 명의 씨이오 설립자를 지명할 예정이라고 조금 전에 밝힌 것처럼 트럼프 정부에서 코인 시장은 충분히 기대할 만하다 할 수 있는데요. 이 위원회는 의회와 협력해서 암호화폐 법안 초안과 디지털 자산 정책 가이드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발빠른 트럼프 정부는 이미 스물네 명의 씨이오들을 만난 것으로 알려졌는데 이 정도까지 암호화폐의 진심인 정부를 보면 당장 일월 이십일에 떡상을 할지까지는 확신할 수 없지만 올해 비트코인 삼억 원 그리고 이십 년 후인 이천사십오 년에는 비트코인이 칠백억 원 이상 가격을 기록할 것이라는 예측이 갈수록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는 생각이 드네요. 영상을 정리하는 중에 비트코인은 오늘도 기분 나쁜 하락을 기록 중입니다. 시나리오를 정리할 때만 해도 비트코인이 구만 사천 달러를 왔다 갔다 하더니 지금은 구만 삼천 달러 초반까지 급격하게 가격이 하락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코인 시장을 육 개월 이상 째려보고 계셨던 분이라면 확실한 상승 재료를 가지고 있는 코인이 하락을 할 때는 언제나 손절이 아닌 매수 타이밍이었다는 걸 잊지 마시고 지금 당장의 가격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큰 흐름으로 시장을 바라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코인 소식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